멋있, 네, 눈을 어디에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정면 한번 봐주시고 조금만 모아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사진 한번 촬영할게요. 오른쪽, 네, 모든 멤버가 보일 수 있도록 살짝 사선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상패와 꽃다발을 들고 사진 촬영 진행할 텐데요. 네, 상패와 꽃다발, 네, 드시고 사진 촬영 정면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번 더 촬영할게요. 와, 네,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 와, 너무나 매력이 막 시크함과 멋짐이 막 뿜어져 나옵니다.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크를 네, 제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제가 들어오시는데 그림이 살아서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정도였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니 일생에 단 한 번 받을 수 있다는 신인상을 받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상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먼저 일단 네, 먼저 저희의 목표였던 신인상을 이렇게 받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요.
네.
또 이렇게 신인상을 받은 만큼 올해 더 열심히 활동하는 누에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한 인터뷰에서 우리는 칠 인 칠 색의 매력을 보여주고 싶다, 이런 인터뷰를 제가 봤어요.
네.
그럼 이 자리에서 각 멤버분들께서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한 단어로 표현을 해보면 어떨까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준표, 무대 젠틀맨 이라든지 네, 이런 뭔가 멋있는 어떤 자신을 나타낼 수 있는 매력 한마디씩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오. 음, 네, 그럼 저는 또 메인 보컬인 만큼 꿀 보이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꿀 보이스 좋습니다.
네.
네, 자신의 이름과 그 다음에 자신 매력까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누에라 유섭입니다. 유섭입니다. 어, 저는 지치지 않는 텐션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오, 네.
네, 저는 린입니다. 제가 골라는 단어는 고양이입니다.
어, 네, 린 고양이 좋습니다. 네.
누에라 판입니다. 네, 저는 저희 팀의 센터 비주얼하고 팅팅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댕댕이, 댕댕이, 댕댕이.
네, 너무 귀엽네요.
저는 미라쿠라고 합니다.
네.
저는 평소와 무대의 반전 매력입니다.
반전 매력 좋습니다.
네.
네.
누에라 기현입니다. 저는 감성적인 음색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누에라 준표입니다. 저는 하나로 저를 정의하고 싶지 않아서 만능 엔터테이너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기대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어, 누에라를 사랑하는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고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짧게.
아, 네.
네.
네, 저희 노바들, 어, 노바들 덕분에 저희 이렇게 신인상도 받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성장하는 누에라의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누에라는 그럼 시상식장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누에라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일생에 단 한 번 받을 수